STONCOTT.
안녕하세요, 스톤콧입니다. 오늘은 반지의 종류에 대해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금반지, 은반지 등 소재에 관련된 것이 아니라 무슨 무슨 링이라고 일컫는 별칭이 붙은 반지들에 대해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기원전부터 우리의 손가락을 감싸준 특별한 귀중품, 반지. 역사적으로 최초의 기록은 정확히 알기 어렵지만 반지를 착용한 가장 초기의 흔적은 고대 이집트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고대 이집트 남녀 모두는 반지를 착용했으며 대체로 뼈, 가죽, 상아 등의 재료로 만들어진 반지였습니다. 이후 고대 그리스와 로마로 전파되어 초기 디자인은 단순한 편이었으나 사파이어와 에메랄드 등 천연 원석 등을 금속 위에 올려 만들기 시작하면서 점차 화려해지기 시작했습니다. 미적인 아름다움을 더해줄 뿐 아니라 종교적이며 주술적인 의미를 담기도 하며 신분과 부, 명예의 상징일 뿐 아니라 한때는 도장처럼 서명을 하는 도구로도 쓰였는데요. 그것이 바로 최초로 이름이 붙여진 반지, 시그넷링, 인장 반지입니다. 가문의 문장이나 본인의 지위를 상징하는 기호가 새겨진 인장 반지가 고대부터 이미 사용되었고 투탕카멘이 사용했던 시그넷 반지가 아직까지도 남아있으며 편지나 문서를 봉인할 때 발신자가 누군지 나타내기 위해 실용적이고도 일상적으로 사용하기 시작한 때는 고대 로마 시대입니다. 그리하여 고대 로마부터 인장 반지는 더 세밀하고 화려해졌으며 개인의 감각과 개성을 나타내는 표현 도구로 더욱 발전하기 시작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날 시그넷 반지는 역사, 개인화, 스타일이 혼합되어 계속해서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으며 각 착용자에게 고유한 이야기를 들려주는 소중한 액세서리가 되었습니다. 이어서 반지가 사랑과 헌신을 상징하게 된 이유는 아마도 첫째로 원형고리 모양에서 나오지 않았을까 하는데요. 시작도 끝도 없는 무한과 영원을 상징하는 의사 표현으로 딱이잖아요. 반지, 링의 어원을 간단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링의 어원에서도 나타나다시피 둘째로 손가락에 반지를 끼우는 행위가 결합을 상징하기 때문입니다. 왼손 네 번째 손가락에 반지를 끼우는 풍습은 고대까지 거슬러 올라갑니다. 고대 이집트인들은 왼손 네 번째 손가락의 정맥이 심장과 직접 연결되어 있다고 믿었고 그 정맥을 베나아모리스, 즉 사랑의 혈관이라 불렀습니다. 같은 모양의 반지를 서로의 베나 아모리스에 감싸는 행위는 연인 간의 결합을 상징하며 이러한 약속을 통해 두 사람 간의 유대가 강화된다고 믿어 고대 때부터 이미 사랑과 헌신의 상징이 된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다이아몬드나 금과 같이 값비싼 재료들이 들어가는 만큼 귀중한 재료는 귀중한 관계를 뜻하는 관계로 바로 가치의 중요성을 나타냅니다. 아름답고 진귀하며 이상적임을 상기시키는 반지의 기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커플링, 약속반지, 약혼반지, 결혼반지 등이 이에 해당되겠죠. 십육 세기 중세 유럽에서 유행한 포지링은 혼인하는 부부의 이름이나 서약의 문구 등을 반지 안쪽에 새겨넣은 결혼반지를 말합니다. 시를 뜻하는 프랑스어 포지에서 유래되었으며 즉 반지의 명칭에 시와 같은 문구가 들어갔다는 의미가 담겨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결혼반지를 포지링이라고 부르기 시작한 건 십오, 십육 세기지만 이러한 방식으로 결혼반지를 디자인하는 풍습은 고대로마 시대에도 있었다고 합니다. 동시대 대한민국은 어땠을까? 가락지는 조선시대부터 혼인예물로 사용해온 우리나라 고유의 결혼반지. 가락지는 남녀 모두 끼는 것이 아니라 여성만 착용했는데 혼인을 하지 않은 사람은 가락지를 하나만 착용했고 혼인을 한 사람은 두 개의 쌍가락지를 꼈다. 그래서 손가락에 낀 가락지만 보고도 여성의 혼인 여부를 알 수 있었다고 한다. 다음은 클라다 링. 클라다 반지는 아일랜드의 전통 반지입니다. 클라다 링에는 신의를 상징하는 왕관과 사랑을 상징하는 하트와 우정을 상징하는 두 손이 들어갑니다. 클라다 링이라고 불리는 이유는 아일랜드의 클라다라는 마을에서 탄생했기 때문입니다. 클라다 반지는 어느 손에 꼈는지 그리고 하트의 방향은 누구를 향하는지에 따라 착용하는 사람이 연애를 하고 있는지부터 결혼을 했는지까지 총 네 가지의 상태 싱글, 연애, 약혼, 결혼을 표현합니다. 부와 명예의 상징. 반지는 오랫동안 자신의 신분을 나타내는 징표이자 계급, 지위를 나타내기도 하였으며 가문의 상징이나 휘장, 비문을 새기는 일도 많았습니다. 지금처럼 구매자가 원하는 디자인을 선택할 수 있는 것이 아닌 계층에 따라 사용할 수 있는 재료나 색상이 있었고 무조건 가문을 나타내는 반지를 껴야만 하는 책임감과 의무가 있기도 했습니다. 서로 착용하고 있는 반지만 보고도 그 사람이 어느 가문인지 어떤 직책인지 단번에 알 수 있다는 것이죠. 또한 외교의 수단으로 선물받은 반지의 출신이 부와 권위를 간접적으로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과거의 집단이나 국가 간의 동맹을 맺거나 상대에게 호의를 베풀기 위한 방법으로 반지를 선물하기도 했는데 물론 전리품으로 빼앗아오는 경우도 있었고요. 부유한 가문으로부터 선물받은 반지를 착용한다면 간접적으로 자신이 어떤 위치인지 얼마나 중요한 사람인지 드러낼 수 있었습니다. 인류가 반지라는 매우 작은 장신구에 이토록 다양한 의미를 그것도 수세기에 걸쳐 부여했다는 사실이 무척이나 흥미롭고 알면 알수록 재밌기까지 한데요. 같은 재료로 만든 귀걸이나 목걸이보다 반지가 아름답게 느껴지는 이유는 결국 우리가 부여한 스토리의 힘 때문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 밖에도 칵테일 반지, 미국의 금주법이 시행되었던 천구백이십 년대 불법 칵테일 파티에 주로 참석하던 여성들이 착용하기 시작한 것이 유래.
이후 세계 각국의 상류층 여성들이 칵테일을 마실 때 손을 돋보이게 하기 위해 착용하기도 하는데 아름다운 칵테일 반지 하나만으로 멋을 발산시키기 위함이었습니다. 칵테일 파티와 같이 격식 있는 모임에서 입는 크고 화려한 반지, 요새 트렌드인 statement 주얼리와 맥락이 이어지는 점을 볼 수 있죠. 챔피언 반지, 스포츠 경기에서 우승 트로피만큼 중요한 건 바로 챔피언링이죠. 지난해 기아 타이거즈의 박찬호 선수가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우승 반지를 공개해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졸업 반지, class ring이라고 우리나라에서는 잘 부르지 않죠. 졸업 반지입니다. 설 연휴가 지나고 졸업 시즌인데 모든 분들 미리 축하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아머 ring. 과거에는 무기로 쓰이던 아머 ring이 현대사회에서는 패션 아이템으로 자리 잡혔죠. 형태는 지금도 과거의 무기와 다름없이 강한 느낌이 특징입니다. 종교 관련해서는 또 문화권마다 다른 반지들이 굉장히 많아서 오늘 이야기에는 담지 않았어요. 탁 떠올릴 만한 묵주반지 정도는 듣자마자 거의 형태를 떠올릴 수 있는 모양의 반지죠. 오늘 설명드리고 보여드린 반지들은 지금까지도 앞으로도 우리와 함께하게 될 것 같네요. 여기까지. 이번 의미, 용도, 형태에 따라 붙여진 반지의 이름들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도 알차고 재밌는 내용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